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제가 오늘 어떤 따따붙다, 예. 따따붙다가 아니죠. 그 배승희 변호사가 진행하는 그 프로그램에 윤상현 의원이 나온 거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제가 그 방송 한번 집에 가서 들어봐야 되는데 너무 약간 좀 어이가 없고 화가 나더라고요. 윤상현 의원이 그 방송에 나와가지고 또 뭐 이렇게 자기가 뭐 안답시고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오늘 어벤져스 연락해서 그런 얘기 해주더라고요. 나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들어보려고요. 제가 항상 제 방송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윤상현 의원을 깊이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있던 분들이 많이 동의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께서 그것 때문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항상 그 사람을 되게 노려보고 있다, 항상 주시하고 있다 말을 했는데 역시나 그 사람의 DNA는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왜냐? 그때도 그 박근혜 대통령 때 막 그때 하면서도 그때 구속당하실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도 뭐 자기가 뭐 엄청 친한 척 하면서 막 누나 누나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랬으면은 솔직히 가장 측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개혁신당에는 안 갔겠죠, 그때 그 당시로. 예. 그렇지만 그 사람의 행보를 보면은 정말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더구나 가장 의심스러운 거는 이준석과 그때 같이 공천위원장이었다는 거. 그 지금도 역시 이준석을 옹호한다는 거. 그 이준석이가 위기 처할 때마다 어느 정도 이준석을 항상 뭐 다시 장으로 들어와야겠다 이런 얘기를 소위 말해서 헛소리를 이렇게 작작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생각, 그런 우리 애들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뭐 미스터 스마일이라고 누가 보면 가장 좋은 사람입니다. 그 허풍도 많이 세잖아요. 뭐 윤석열 대통령과 뭐 저녁 약속하는 자리도 술 먹는 자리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오늘도 그 사람 하는 얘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인천이 자기 지역구라고 하는데 이재명과 같은 지역구라고 하는데 이재명한테 유리하게끔 어떤 뭐 가이드라인을 정해주는 거 여당 중진 의원이 어떻게 그렇게 생각 없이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뭐 판사가 80만 원 정도 선고를 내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지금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자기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솔직히 그 소극적인 그런 판사들이 안 듣겠습니까? 자기 안위를 걱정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도 그렇게 정의로운 판사도 있겠지만은 당장 자기 또 나중에 뭐 국회의원 뭐 민주당 쪽으로 나갈 수 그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감안해서 판결을 내릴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간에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설마 그렇게 낸다 하더라도 입 꾹 다물고 있어야지 그걸 갖다 그렇게 방송에서 생각 없이 그렇게 뭐 80만 선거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 말입니까? 방귀입니까? 아, 정말로 생각 없이 얘기하는 거 너무 지금 너무 실망스럽고 그냥 이제 뭐 우리가 솔직히 이재명 그런 민주당이 그런 걸 너무 혐오하지 않습니까? 아니 뭐 잘못을 했는데도 이거 당론이 정해졌으면 따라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걸 너무 혐오하는 건데 이 사람은 꼭 이제 뒤통수를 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정의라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의로운 쪽에 섰는데 어느 순간 자기 혼자 살라고 자기 혼자 제일 신사처럼 보이려고 그렇게 이렇게 뒤를 빠져나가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윤상현 의원이 그런 모습 계속 보여줬는데 역시나 지금 오늘도 같은 경우 그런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뭔데 지금 이재명한테 형량을 그렇게 정하는 겁니까 지금? 그 판사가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판사한테 그런 무언의 압력이라든가 그런 언지를 주는 겁니까 지금 도대체? 난 당신을 정말 그렇게 해서 역시나 항상 이준석 다음으로 윤상현 의원을 의심하고 있어요. 솔직히 당신이란 분은 솔직히 손해본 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5선이나 국회의원은 어떻게 한 겁니까 도대체? 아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예, 그거 보면은 당신은 그냥 어떤 무슨 야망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오로지 그냥 미스터 스마일 해가지고 야당 여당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오로지 자기 자리만 공천 받아가지고 자기 자리 국회의원만 해먹으면 된다 이거예요 지금. 당신을 찍어주는 사람도 이상한 사람들이고 진짜 이렇게 정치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아니 무슨 자기 생각이 좀 있어야지. 이게 아니라 오로지 한 자리 해먹으려고 이런 식이면은 솔직히 우리가 지금 뭐 이렇게 열을 낸다거나 그리고 이렇게 국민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이쪽하고 저쪽하고 다 친하고, 예? 아니 그래도 어떤 정체성이랑 맞지 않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왜 당신은 그런 거에 있어서까지 그렇게 하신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두루 친하고 이렇게 협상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아니 이게 어느 정도 그 자기 정론이란 게 있는데 자기 정체성이란 게 있는데 정체성까지 버리면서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까 도대체? 그렇게 그래서 뭐 신사 이미지 해가지고 그게 정치인입니까 도대체? 그거 아니잖아요. 자기의 생각과 소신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소신까지 버리라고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신까지 그럼 두루 이렇게 하는 사람을 그렇게 해서 도대체 뭘 보여주려는 거죠 도대체? 뭐 두루 친하면 나 예전에 그런 게 좋았죠. 하지만 지금은 자기의 정체성이라 분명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걸 보고 당신한테 누군가를 선택을 하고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놓고 그렇게 해서 자신을 뽑게 만들어 놓고 어느 순간 결정적일 때 되면은 항상 뒤통수 치고 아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하면서 자기 혼자 살아가면서 자기한테 미스터 스마일, 양쪽 다에게 뭐 나는 이제 다 중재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모습 보이고, 실컷 남들 싸움 시켜놓고 눈치 살살 보다가 자기가 중재하는 것 하면서 나와가지고 자기를 좋은 이미지. 제가 가장 혐오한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보수 쪽에서는 그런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저도 인생 살아보다 보니까 솔직히 뭐 똑똑한 사람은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부러지면 부러질지언정 그렇게 눈치 살살 봐가면서 중간자적 입장에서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인 척 이렇게 살고 있진 않거든요. 그 누구나 다 보입니다 지금. 더구나 정치인들이 하는 거는 국민들이 지켜보기 때문에 다 보이잖아요. 친구 관계든 어떤 조직사회든 그런 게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속 보이는 짓을 5선이나 해먹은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겁니까? 부끄럽지는 않습니까 도대체? 그렇게 해가지고 당신이 뭐 7선 8선 이렇게 해갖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도대체? 당신 이미지는 항상 그런 사람이라는 것밖에 인식이 안 되는데, 아, 저 사람 윤상현 저 사람은 항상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섰다가 정체성을 버리고 두루 친하면서 자기가 스마일 하면서 자기 조종한다. 양쪽 다에게 이렇게 좋은 소리 듣고 국민들은 대신 당신한테 허탈하는 거죠. 그렇게 살아온 당신 인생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도대체. 자기네 소신이라든가 정체성은 전혀 없고 오로지 이제 국회의원 한 번 더 해먹으려고 그렇게 해가지고 양쪽 다에게 인기 얻으려고 하고 이런 모습들. 아니 싸울 때는 자기 정체성을 의심하거나 공격하는 사람 대해서는 정체성까지 공격한다 그러면 그거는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데서는 전혀 싸우지 않고 스마일맨으로 하려고 그러고. 아, 누가 그런 거 몰라요? 저도 어릴 때 그랬어요. 막 괴롭히다가 어느 순간 괴롭히지 않으니까 아, 좋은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아, 화도 안 내고 이렇게 하는 거. 근데 그게 자기 속마음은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사시는 거죠 도대체? 한번 벽 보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물론 당신을 찍어주는 사람도 한심하지만 정말 당신이라는 사람도 정말 증오합니다. 정말 혐오하고 증오할 겁니다 진짜. 그렇게 살지 말아주세요 제발. 하여튼 자기 정체성이 있으면 내 정체성이 이거니까 이걸 보고 따라와라 이렇게 해줘야지. 아, 실컷 믿게 해갖고 정체성 따라갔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엉뚱한 정체성이 맞지 않는 사람하고 아, 화해하자, 술 한잔 하자 이렇게 해버리니 도대체 뭘 믿고 따라오는 거죠 도대체? 저는 그런 당신을 너무 혐오합니다. 이준석보다 더 싫어해요 지금 당신을. 그런 면에서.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당신의 그런 우유부단한 행동, 우유부단한 사고, 예? 그런 게 저같이 예리한 사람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아, 저 사람처럼 싸울 일이 없겠다. 두루 친하니까 타협을 잘하려고 그러고 이런 거. 그게 아니라 당신이 양쪽 다 이거 술을 얻어먹으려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술 한잔하고 밥 한번 먹고 좀 길게 봐가지고 또 다 동천 받고 이렇게 하려는 거, 그게 당신의 목적이잖아요. 나라가 잘 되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야당 여당 욕 안 먹게 해가지고 서로 안 먹고 그냥 국회의원 한번 해보는 게 더 목적이에요. 지금 당신은. 나라가 개판으로 간다 하더라도, 아르헨티나처럼 그렇게 그런 나라가 된다 하더라도, 망한다 하더라도 당신의 목적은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 저는 그런 당신을 증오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국민도 있다는 걸 보시고 어떻게 앞으로 남은 생활을 살아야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증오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너무 흥분했나요? 아, 정말 화가 나갖고 이렇게 영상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저를 이해해 주시고, 좀 제가 아까 흥분했는데 그래서 욕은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이해해 주시고, 하여튼 저와 같은 생각 갖고 계신 분 많으실 겁니다. 아, 정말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거, 이런 게 바로 배신이 아닐까요? 오늘 하루도 그냥 못 자겠네요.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